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새로운 10월달이 시작되며 현대기아의 10월 예상 납기일 소식도 들렸는데요. 한동안 노사 간의 잡음도 있었던 터라 그 중에서도 가장 핫한 싼타페와 쏘렌토의 10월 예상 납기일에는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우선 현대차의 싼타페 풀체인지인데요. 가솔린 4개월 대기를 해야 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10개월 이상 대기를 해야 합니다. 확실히 하이브리드 모델의 인기가 대단하죠. 그러고 보니 싼타페 하이브리드의 예상 납기일이 처음으로 나온 것인데요. 이는 이전 영상에서 전달해드린 하이브리드 친환경차 인증 완료와 더불어 10월 둘째 주부터 생산 출고가 진행되기에 이젠 예상 납기일 역시 공지가 된 것입니다. 현장에서는 이미 계약자 대기자별로 담당 카 마스터분들에게 하이브리드 차량의 배정 순번을 안내받고 있다고 하니 혹시나 아직 연락받지 못한 분들은 담당 카 마스터분들에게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상 싼타페는 사전 계약 이후 현재까지 대기 계약 고객은 약 7만 대를 돌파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 중 하이브리드 모델의 비중은 무려 75% 이상이 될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생산 출고가 되는 10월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하이브리드 모델의 인기는 더욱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죠. 10개월 이상 대기도 1년 이상으로 조만간 바뀌지 않을까 싶네요. 쏘렌토 역시 10월 예상 납기일을 살펴보면 가솔린 디젤 2개월에서 3개월 예상 납기일을 보이는 반면 하이브리드 모델은 11개월에서 12개월 이상의 대기를 해야 합니다. 쏘렌토 역시 현재까지 대기 예약 고객은 약 8만 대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이 중 60% 이상이 하이브리드 모델의 대기 고객이라고 하네요. 그러고 보니 싼타페와 쏘렌토의 10월 예상 납기일의 차이가 거의 근소한 차이로 좁혀져 있는데요. 9월까지만 해도 둘의 예상 납기일 차이는 상당히 벌어져 있었습니다. 이는 초반 하이브리드 모델 생산 출고가 빨랐던 쏘렌토의 우세 속에서 10월부터는 본격적으로 하이브리드 모델을 생산 출고할 수 있게 된 싼타페의 맹추격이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죠. 현대차의 한 관계자 역시 10월부터가 진짜 싼타페의 판매량이라고 봐야 한다고 한 만큼 앞으로 두 차종의 대결이 더욱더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국내 대표 중형 SUV에서도 하이브리드의 인기가 날로 치솟고 있는 이유도 궁금하기도 한데요. 우선 현대기아에서 야심차게 밀고 있던 전기차의 판매량 저조가 풍선 효과로 하이브리드 모델들로 옮겨가고 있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 완성업체들 뿐만 아니라 해외 자동차 업체들 역시 전기차 시장에 뛰어들었지만 막상 현장에서는 비싼 자동차 가격 대비 부족한 충전 인프라, 안전성에 대한 우려가 깊어지며 소비자들이 눈을 돌린 것이 하이브리드 모델이라는 것인데요. 이는 당장 올해 1월부터 7월까지 국내 완성차 시장에서 하이브리드 모델의 판매량은 17만 대 이상이 팔리며 전년 동기 대비 무려 40%가 늘어난 수치를 보인 반면 전기차는 같은 기간 9만여 대를 판매하며 전년 동기 대비 10% 수준의 증가치를 보이며 대조적인 성적표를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 전기차 보조금이 각 시도별로 남아도는 상황이라고도 하는데요. 서울만 봐도 현재까지 전기차 보조금이 38%만 쓰여 한 해가 거의 다 지나갔음에도 절반도 사용하지 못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러다 보니 급기야 정부에서는 5,700만 원 아래 전기차에 한하여 올해 연말까지 추가 보조금 100만 원을 더 지원한다라고 밝혔는데요. 관련 업계에서는 이렇게 되면 차종별로 최대 500만 원 가까이 할인된 가격에 전기차 차량을 구매할 수 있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충전 인프라 확충과 안전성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이 아니므로 과연 실효성이 얼마나 있을지는 물음표이죠. 한동안 인기 차종들의 하이브리드 모델의 인기는 고공행진을 할 것으로 보이네요. 오늘은 현대기아의 대표 중형 SUV인 싼타페와 쏘렌토의 10월 예상 납기를 통해 두 차종의 가장 인기 많은 하이브리드가 생산 출고되기 시작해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되었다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